오늘 날씨도 무척 추워졌습니다. 이만한 건강을 주신 우리 장로님들 또 이 자리에 한자리에 모여서 오늘 마지막 종강을 하면서 결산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바른 결산을 하게 하시고 내년에 새롭게 시작되는 새해는 새 비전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찬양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한 해 동안 우리 찬양대를 위해 수고하신 이신영 대장장로님과 박찬일 총무장로님 그리고 모든 임원들의 그 열정적인 수고를 축복해 주시고 더욱 큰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제 내년에 새로 맡을 대장 장로님과 또 총무장로님 모든 임원들에게도 새롭게 시작하는 새해, 새 비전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나님 주신 지혜로 우리 찬양대가 더욱 은혜로운 찬양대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찬양을 위해 수고하신 지휘자님과 반주자님, 또 그리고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모든 장로님들, 또 함께 참석하신 우리 권사님들, 가정과 하신 모든 사역에도 크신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 결산의 시간에 우리가 바른 결산을 하면서 서로와 사랑으로, 은혜로, 평화로 하나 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 장로님들 가정과 하시는 모든 사역에도 크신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